주님, 어려웠던 시절 손잡아 주었던 이들의 고마움을 기억합니다. 즐거운 시절 같이 웃으며 삶의 기쁨을 나누던 벗들을 기억합니다. 고난에 몸부림치던 때와 은혜로 감격했던 때를 기억합니다. 슬픔도 기쁨도 모두가 나를 키우시는 하나님의 섭리이며 겸손하신 주님의 형상으로 깎으시는 손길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삶을 경이롭게 누릴 뿐만 아니라 인연 닿는 이에게도 이 생명의 충만함을 나누게 하소서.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 손잡아주고 밀어주며 형제 자매와 함께 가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디모데에게 전한 첫째 편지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하시오. 부자가 되려고 애쓰는 사람은 유혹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리고 어리석고도 해로운 온갖 욕심에 사로잡혀서 파멸의 구렁텅이에 떨어지게 됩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따라다니다가 길을 잃고 신앙을 떠나서 결국 격심한 고통을 겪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느님의 일꾼인 그대는 이런 것들을 멀리하고 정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시어 믿음의 싸움을 잘 싸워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어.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이끄시는 하느님의 선물 가운데 자족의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새로운 존재라는 시리즈를 시작할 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말씀으로 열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지난 2주간 우리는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는 은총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모든 이들의 구원을 바라면서 기도하는 인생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했습니다. 오늘은 자족의 기쁨으로 새로워지려면 어떤 말씀의 은혜를 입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볼 때 귀한 깨달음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옛날 어느 먼 곳에 불 붙이는 기술을 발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불 붙이는 도구들을 가지고 아주 추운 북쪽에 사는 부족들을 찾아갔어요. 그 부족들은 엄청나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불 붙이는 사람은 이 불을 가지고 음식도 따뜻하게 해먹을 수 있고 잠잘 때도 춥지 않게 잘 수 있다고 차근차근 알려줬습니다. 어두운 데서도 환하게 다닐 수 있고 이 불을 펴놓고 다 같이 모여 앉으면 춤도 출 수 있다고 알려줬습니다. 그 부족들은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 주민들이 감사하다고 말하려고 보니까 벌써 이 사람은 사라져버린 거예요. 사람들의 인정이나 감사에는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저 따뜻하게 환하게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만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번엔 또 다른 추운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서도 똑같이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엄청 눈치가 빠른 족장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불을 가져온 낯선 사내에게 점점 사람들의 관심이 모이고 자신들은 조금씩 인기가 없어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챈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이유도 없이 붙들었습니다. 가뒀습니다. 죄를 씌워서 처형을 했습니다. 소문에는 나무에 달아서 처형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혹시나 이 일로 들고 일어날까봐 묘수를 짜는 거예요. 먼저 그 나무를 아주 잘 보이는 멋진 곳에 세워놨습니다. 그 사람의 그림도 만들어서 잘 보이게 걸어놨습니다. 불 만드는 그 도구도 그 옆에 가지런히 장식해놨습니다. 부족들에게는 그 사람을 추모하도록 안내를 잘했습니다. 모여서 노래도 부르도록 하고 위에서 기도도 하게 했습니다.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나도록 의무적으로 그곳에 모여서 경배하도록 했습니다. 다행히 작전이 잘 먹혔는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가져왔던 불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추위에 떠는 부족들을 향한 사랑은 어디에 있습니까? 실질적인 따스함이나 온기는 과연 어디 있습니까? 여전히 얼어있는 그 부족들 이야기는 누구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는 한 사나이를 알고 있습니다. 그가 달린 나무 십자가를 매 주일마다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 사나이의 우리를 향하신 크신 사랑과 연민과 그 자비에 감격해서 그 길을 가기로 다짐한 사람들이 여기 모였습니다. 어쩌면 여기 우리가 교회라고 부르는 이 공간은 조금이나마 따뜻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불을 주신 분은 우리끼리 모닥불 쬐고 있으라고 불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세상에 불을 지르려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엉뚱한 불이 붙고 있습니다. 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밀이 많이 나는 나라를 침략했습니다. 연일 건물에 불이 붙고 평화로운 밀밭에 불이 붙고 군인들과 어린아이와 여자들이 화염에 죽어갑니다. 다시 강력한 나라가 된다면서 신나게 그 침략 전쟁을 지지하던 그 나라의 젊은이들은 이제는 군인이 모자라니까 징집을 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오니까 급하게 탈출을 합니다. 또 급하게 평화운동가로 돌변합니다. 다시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여전히 불 없이 추운 세상이 있습니다. 2019년에는 영국에서 이민자들이 냉동 컨테이너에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텍사스와 플로리다에서는 따뜻한 날씨와 달리 차가운 거짓말로 위장한 위정자들이 그 춥다는 시카고로 매사추세츠로 이민자들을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차갑고도 뜨거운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쌀쌀 맞고 찬바람 쌩쌩 불도록 거지 나사로에게 냉정하던 부자는 결국 뜨거운 불꽃 속에서 죽음의 세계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전에 나사로에게 가까이 온 존재는요, 종기를 핥던 개들뿐이었어요. 오늘날 우리 같으면 감염을 걱정하겠지만 고대의 의료 지식으로는 개들이 핥아서 상처가 아문다고 믿었습니다. 이처럼 개들에게도 연민이 있고 따뜻한 마음이 있습니다. 반면에 부자는 소위 개의 심성에도 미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려견과 함께 지내시는 분들은 이런 마음이 한편에 있을 거예요. 아유 목사님, 개가 사람보다 나아요.
저도 상당히 공감합니다. 부자는 여하튼 말씀에 써 있는 대로라면 개보다 조금 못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조금만이라도 개만큼이라도 연민을 보여줬다면 뜨거운 지옥불에서 물 한 방울이라도 혀에 적실 수 있었을 텐데 참 측은한 마음이 듭니다. 이 말씀을요, 안경을 벗고 조금 더 가까이서 들여다본 사람이 있습니다. 성 어거스틴이 이렇게 전합니다. 부자의 이름은 밝히지 않으신 예수께서 가난한 이의 이름은 밝히셨다는 거예요. 창피할까봐 프라이버시를 존중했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부자의 이름은 세상 사람들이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원래 몰랐고 알 필요도 없다고 여겨졌던 그 가난한 사람 나사로의 이름은 밝히셨습니다. 어거스틴은 한마디 덧붙입니다. 하느님께서는 그저 당신 책에 기록된 것을 읽으실 뿐입니다. 하느님께서 부를 허락하시고 그 부를 통해 남들보다 좀 더 여유롭고 자유롭고 힘이 있게 만드셨을 때는 다 목적이 있습니다. 부자들을 만드시고 거기에 거는 기대가 있으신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 말하기를 세상에 자신을 부자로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 라고 합니다. 돈에 있어서는 만족이 없는 거죠. 저는 사실 부자입니다. 우리 딸내미들보다 부자인데 앞으로 10년 정도는 좋기 제가 우리 집에서 제일 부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 가서 부자라고 말은 못하죠. 우리가 미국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다면 통계적으로 세계에서 1% 안에 드는 부자축에 낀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앞에는 일론 머스크도 있고요, 빌 게이츠도 있습니다. 끝도 없는 거예요. 이 정도면 넉넉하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은 없다, 부자는 없다는 이 상식적인 통계를 벗어난 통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할 정도로 무서운 것이 바로 돈의 마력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가 되려고 애쓰는 사람은 유혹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리고 해로운 온갖 욕심에 사로잡혀서 파멸의 구렁텅이에 떨어지게 됩니다. 6장 9절 말씀입니다. 2500년 전 플라톤은 행복론에서 어떤 사람이 행복한지 정리를 해줬는데요. 특별히 재산에 대해서 시대를 초월하는 관점이 보여서 소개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먹고 입고 살면서 조금 부족한 듯 할 때가 좋다는 결론이에요. 차고 넘친다 혹은 지나치다 할 때는 불행이다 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재산 관리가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신경 쓸 게 이만저만한 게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플라톤의 기준에 따르면 지금까지 늘 행복한 편에만 서 있어 봐서 이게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겠지만 신경을 좀 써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7절 말씀대로 우리는 아무것도 세상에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전부이신 독생자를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 한 분만으로 행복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적당히 부족한 가운데 누리는 행복이 있습니다. 뭔가 약간의 결핍이 있기에 우리에게 무한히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의 행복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많은 현자들, 목회자들이 그렇게 가르치죠. 그러나 진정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요, 이 결핍에서 나오는 행복보다 조금은 다른 모양입니다. 행복보다 조금 더 한 걸음 나간 스텝이 있습니다. 그 단계가 바로 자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의 행복을 위해서 부모로서 헌신할 수 있습니다. 내 심장이라도 줘서 행복하다면 그걸로 족합니다. 여기서 잘 보십시오. 부모의 마음은 족함에 있는 거예요. 아, 내 자녀가 어디 가서 행복하다면 그걸로 족하다. 그런데 자녀에게 바라는 것은 성공이나 부와 같은 물질적인 행복에 주로 있어요. 정작 본인은 그거 하나면 충분해 라는 굉장히 품위 있는 성정에 도달했으면서도 자녀에게는 껍데기뿐인 행복을 주고 싶어하는 아이러니가 우리 인생 가운데 존재합니다. 일단 껍데기뿐인 행복일지라도 그런 물질적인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이어진다고 믿는 약간의 미신 같은 거죠. 오래전에 이와 비슷한 생각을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면서도 실제로는 맘몬을 섬겼어요. 당장에 농사가 급하고 비가 급하고 풍요가 급한 사람들에게 이 물질적인 것은요, 영원한 생명과 바꾸고 싶은 유혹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부모들이 그렇지 않죠? 예전부터 늘 지혜로운 부모들이 있어 왔습니다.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녀가 배 골지 않고 잘 사는 것이나 성공하는 것을 넘어서 자기 스스로 좋아하는 일을 찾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주 안에서 자족함을 누리는 인생 되기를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행복 중에 행복, 최상의 행복은 바로 자족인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 족한 마음이 들지 않으면 영원히 배가 고픈 거예요. 만족이 없는 거예요. 자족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할 줄 알고 현재에 감사할 줄 알고 8절 말씀처럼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다면 만족할 줄 아는 마음, 곧 은혜를 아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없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늘의 은총이 내 삶에 쏟아 부어졌는데도, 감사할 조건이 차고 넘치는데도 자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없어 보여도 아주 씩씩하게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경우는 진짜 은혜를 많이 받은 경우고, 우리 대부분은 참 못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특히 누르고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후하게 축복받은 우리 미국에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이 힘들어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물질적으로는 어떻게든 먹고 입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때때로 도네이션도 잘 합니다. 그런데 삶이 참 힘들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통계에서도 보면 부끄럽지만 웬만한 네거티브한 조사에서는 대한민국이 1등을 많이 차지하는데, 이 정신적인 부분, 약물 이런 부분은 미국을 따라갈 나라가 없죠. 지난주에도 제가 운전 얘기를 좀 했는데 실제로 운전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다름 아니라 약물 때문이에요. 다행히 한국 분들은 체질상 이런 쪽하고 거리가 좀 멀지만 이민자로서 살아가는 부당함과 외로움, 고립감에 더해서 사회적인 안전망도 충분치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정서적으로 뭔가 채워지지 않거나 불안하거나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 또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떤 경향을 보이는 줄 아십니까? 배가 고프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아니면 물건이 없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이런 증세를 요즘 한국에서는 정서적 허기라고 한다고 합니다. 정서적 허기. 스트레스 받으면 얼큰한 것이 땡기는 분들 많을 겁니다. 이런 건 학교에서 배우지 않아도 모두 알고 있는 거예요. 또 옷장만 열면 입을 옷이 없습니다. 분명히 지난 봄에 뭔가 샀는데, 작년에 샀는데 입을 게 없고 걸칠 게 없고 매치할 게 없습니다. 어쩌면 옷이 없고 물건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원하는 바를 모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뱃속에 얼큰하고 뜨겁고 매운 걸 넣어줘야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공허한 마음에 뭔가 든든한 걸 채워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뭘 채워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일단 몰입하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소유예요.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바로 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따라다니다가 길을 잃고 신앙을 떠나서 결국 극심한 고통을 겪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돈에 미쳐서 인생이 망해 가는 사람들, 신앙을 떠난 사람들은 많이들 여러분 보셨을 테니까 저는 반대쪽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지난 2005년에 제가 모시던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담관암으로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주변 정리를 하는 모습을 제가 가까이서 지켜봤습니다. 집은 교회 사택이고 차도 교회 소유니까 정리할 게 많지는 않으셨어요. 물건은 전국에 있는 해외에 있는 각자 이 각처의 제자들에게 편지 한 통과 함께 보내주셨고, 나머지는 교회 교육관 한켠에 이 바자회처럼 오픈을 해서 교인들이 볼펜 한 자루라도 가져갈 수 있게 나눠주셨습니다. 저도 넥타이를 하나 챙겼어요. 아들 유학비로 갖고 계시던 그 적금 통장이 하나 있었는데 교회에다가 기부를 했습니다. 이제 재산이라 할 것은 없고 유일하게 남은 것은 수목장 나무 한 그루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이 책이었는데 교회 한켠에 책방을 만들어서 제가 관리를 하게 됐습니다. 목회하면서 힘들 때마다 그 방에 들어가서 이 책 저 책 목사님이 줄친 거 펼쳐보면서 제 평생의 원칙 같은 게 세워졌어요. 이 설교자의 메시지는 빙산의 일각이구나. 그 일부를 드러내기 위해서 말하지 않았던 어마어마한 몸체가 물밑에서 받치고 있었구나. 나중에는 그 방의 책들 또한 기부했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맨손으로 교회를 개척하고 상가 건물에 1층 구입하고 2층, 3층, 4층 구입하고 엘리베이터를 놓고 이 분당에다가 또 새 예배당을 세우고 선교관을 짓고 외국인 노동자를 위한 신학교를 세우고 그렇게 30년 세월을 보내셨는데 하루아침에 그냥 싹 사라진 거예요. 남은 것은 그분의 정신입니다. 대단한 철학이 아닙니다. 그러나 철학보다 위대한 말씀 그 자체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허기를 느낍니다. 공허입니다. 필요한 게 많습니다. 공급받을 게 많습니다. 그것들을 다 내 힘으로 마련하려면 힘에 부칩니다. 지금 독일 청년들이 이 우크라이나가 전세를 역전해서 조금씩 이기고 있는 것에 불만이라고 하죠. 나와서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독일 정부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지 말라고. 그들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가 져서 전쟁이 끝나야 되는데 몇 년 더 갈까봐 걱정이라고 합니다. 가스값이 오르고 겨울에 난방비가 오르는 것이 남의 나라 백성들 죽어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이 사람의 본색이에요.
우리라고 다를 바 없는 거예요. 하느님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인생이 아니라면 늘 허기해지는 거예요. 공급에 연연합니다. 그러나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면 걱정할 게 없는 거죠. 그때그때 딜리버리 받지 마시고 아예 파이프라인을 연결을 하십시오. 근원자와 연결되십시오. 근원자와 이어짐 없이 자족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연결하려고 대공사를 하는 모습을 일컬어서 바울은 믿음의 싸움, 믿음의 싸움이라고 합니다. 믿음의 싸움을 잘 싸워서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오. 그 싸움은 바로 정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입니다. 전도나 봉사 같은 이 외연을 확장하려는 몸부림이 아닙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내면의 싸움이에요. 자기 배심이 생겨야 세상에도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배심에서 기운이 뿜어져 올라올 때 이것을 김홍호 선생님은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마치 유전이 터지듯이 터져나오는 기쁨입니다. 남이 나를 기쁘게 해줄 수 없습니다. 잠깐입니다. 돈이 나를 기쁘게 해줄 수 없습니다. 계속 허기집니다. 우리의 참 기쁨 되시고 소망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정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가십시오. 참 그리스도인처럼 믿음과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광맥이 터질 때까지 인내하며 온유한 성품으로 그리스도를 따르십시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근원자와 항상 연결되어서 솟아나는 기쁨, 주체할 수 없는 기쁨, 자족으로부터 나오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심으로 주님 닮은 참된 새로운 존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